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교육청 학교로 찾아가는 생태전환교실 온라인 수업 시간입니다. 저희는 3회차 바다로 간 플라스틱 수업을 맡은 사단법인 자연의벗연구소의 김래영,
홍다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생태전환교실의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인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 알아봅시다. 오늘의 주제는 바다로 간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 어떻게 바다로 가게 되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여러분, 이 그림을 함께 봅시다. 레영 선생님, 이 그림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바닷속 생물들이 안전한 음식을 구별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네요. 바닷속 생물들이 먹이와 물에 떠있는 플라스틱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데 이것을 구별할 수 있도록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바닷속에는 플라스틱이 너무 많아서 바닷속 생물들이 안전한 먹이를 구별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한 먹이를 구별하는 방법을 배워야 할 정도입니다.
그렇군요. 플라스틱 쓰레기가 문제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이렇게까지 심각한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늘 수업에서는 왜 이렇게 바다에 플라스틱이 많아지게 되었는지, 플라스틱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이 플라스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여러분, 매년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플라스틱 생산량, 그리고 함께 늘어나고 있는 플라스틱 쓰레기. 우리는 플라스틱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쓴 플라스틱으로 인해 바다에는 50억 개의 플라스틱이 있으며 과학자들은 약 1억 톤의 쓰레기가 바다 위를 떠다닌다고 보고하고 있어요. 쓰레기를 지금처럼 계속 버린다면 30년 뒤에는 바다의 물고기보다 플라스틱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해양환경관리공단 해양쓰레기 통합정보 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2018년 바닷쓰레기 총 발생량은 2만 5천여 개인데요. 이 중에 2만여 개가 바로 플라스틱 쓰레기입니다. 이 무게들은 총 3,400kg 정도 되는데 이 중에 플라스틱 쓰레기는 2,200kg 정도 돼요. 이거는 다른 모든 쓰레기들을 전부 모은 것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다희 선생님, 지금 뭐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몸이 꽉 묶여 있으니까 너무 불편해요. 얼마 전에 본 사진에서는 물범이나 거북이, 물고기들이 그물이나 플라스틱 쓰레기에 몸이 칭칭 감겨 있던데 얼마나 답답할지 공감이 되네요.
바닷새나 물범 같은 동물들은 손을 쓸 수 없으니까 더 답답하겠어요. 지금 보이는 사진처럼 뱃속에 플라스틱 쓰레기가 가득한 알바트로스, 플라스틱 포장지에 끼어서 몸이 기형적으로 자라난 바다거북, 그물에 칭칭 감겨있는 물범까지 동물들이 플라스틱 쓰레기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로 인해 많은 동물들이 고통받고 있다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데 플라스틱 쓰레기는 많은 양도 문제지만 오랫동안 썩지 않고 모습을 유지한다는 것도 문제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지구에서 플라스틱을 분해할 수 있는 생물들이 거의 없고 분해되려면 빛과 열이 필요한데요. 그마저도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스티로폼 컵은 50년, 칫솔은 100년, 음료수 캔을 묶어주는 6개들이 묶은 비닐이 400년, 플라스틱 병은 450년이나 지나야 분해된다고 합니다.
사용하고 버리는 거는 정말 순간이지만 쓰레기들이 오랫동안 남는 것이 문제로군요. 우리가 맛있는 콜라나 사이다를 마시는 데 쓰는 음료수 PET병, 빨대, 사용하고 버린 물티슈, 가까운 곳에 바다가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어떻게 이렇게 바다까지 가게 된 걸까요?
저도 그 부분이 궁금해요. 서울시청에서 인천 연안부두까지 35km가 넘는 거리인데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서해바다에 둥둥 떠다닌다니 믿기 어렵거든요.
우리가 버리는 플라스틱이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바다까지 이동한다고 해요. 첫 번째, 길거리나 해안에 버려진 플라스틱 병이나 포장지가 하수구나 강을 통해서 바다로 흘러갑니다. 두 번째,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불리는 작은 플라스틱 알갱이. 이는 주로 세면제나 바디워시, 치약 등 생활용품에 많이 첨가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면 너무 작은 크기 때문에 하수 처리장에서 걸러지지 않은 채로 바다에 흘러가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매립지에 있는 쓰레기가 바로 문제인데요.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쓰레기들이 바람에 날려서 바다까지 날아가게 된답니다. 어, 깜짝이야. 감독님 놀랐어요. 이거 두부인가요? 가져가라고요? 그러면은 이걸로, 플라스틱 봉투는 쓰지 말고요. 아이고,
플라스틱이 없었던 옛날이면 보자기나 유리병, 나무 상자 같은 걸 쓰지 않았을까요?
플라스틱이 없으니까 불편하네요. 하지만 플라스틱이 환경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 테이블 위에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신기한 물건들이 가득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쓰던 플라스틱 제품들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도록 개발한 대체 플라스틱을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가 그동안 이야기했었던 플라스틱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이제 여러분도 쉽게 알 수 있겠죠? 바로 잘 썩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일회용품들을 잘 썩는 재질로 바꾼 제품들이 있습니다. 여기 다양한 빨대들이 놓여 있는데요. 이 빨대는 종이로 만든 빨대입니다. 디자인도 다양하고 무엇보다 빨리 썩어서 없어지기 때문에 환경에 좋겠죠. 다음은 사탕수수 빨대입니다. 종이보다는 좀 더 오래가지만 잘 썩고 무엇보다도 단단해서 사용이 편리하다고 해요. 이 빨대는 약간 투명하죠. 먹을 수 있는 빨대입니다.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바로 쌀로 만든 빨대예요. 50에서 60도씨 뜨거운 물에서도 2시간가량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 빨대 같은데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 빨대랑 다른 거가 있나요?
이 빨대는 PLA 빨대라고 해서 옥수수로 만든 빨대예요.
오.
플라스틱 빨대랑 재질이나 사용감에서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면 여러 차례 사용할 수도 있어요. 빨대 외에도 같은 재질로 만든 이 컵도 있습니다. 처음에 이 컵을 보았을 때 당연히 플라스틱 컵이겠지 생각했는데 I'm not plastic이라고 써 있어서 너무 놀랐습니다. 투명하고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과 같아 보이는데 이것도 옥수수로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 그 밖에 다양한 플라스틱 대체 물품들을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소개해준 재료들을 보니 우리가 사용하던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들 대신 대체 플라스틱 제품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겠어요. 이런 제품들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예전엔 방송에서 해외 사례로만 소개된 적이 있었는데 그런 제품들이 이제 우리나라 시민들과 기업들이 환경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인터넷 쇼핑몰로 찾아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네요. 빨리 썩어서 없어지는 이런 대체 플라스틱이 지구에 영향을 덜 주는 것은 고마운 사실이지만 물건을 쉽게 쓰고 버릴 수 있다는 점에서는 지구 자원의 고갈과 많은 양의 쓰레기 배출이라는 문제는 여전히 있는데요. 플라스틱 쓰레기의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또 다른 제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에코백, 텀블러, 그리고 손수건이 있네요. 일회용 비닐백 대신 에코백을 사용하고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가지고 다녀요. 그리고 티슈 대신 손수건을 사용한다면 많은 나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가까운 나라 대만에서는 일회용품을 줄일 수 있는 문화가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개인용 식기를 가지고 다닌다면 일회용품을 줄일 수 있겠죠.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텀블러나 에코백을 생산하는 데에는 비닐봉투나 일회용 플라스틱 컵보다 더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됩니다. 종이봉투는 비닐봉투보다 3번 이상 재사용되어야 하고 에코백은 비닐봉투보다 130번 이상 재사용되어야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다고 해요. 한 개의 텀블러나 에코백을 사용한다면 친환경적 실천이 될 수 있겠지만 여러 제품들을 사놓고 잘 사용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지구에 더 안 좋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을 살 때는 신중히 고르고 한 번 사면 오랫동안 쓰도록 하는 습관, 다 같이 노력해 보아요.